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팔칠이라고 합니다. 오늘 할 게임 마인크래프트. 옛날에 제가 꼬꼬마 시절 때는 하고 싶어도 돈이 없어 하지 못했던 그런 게임이었는데 어느덧 스무 살이 넘고 그제야 마인크래프트를 구매했지만 게임이 너무 어려워서 맨날 깔짝거리기만 했는데요. 드디어 오늘 깔짝충에서 벗어나 제대로 해보기로 했습니다. 마크 인류가 되는 그날을 위하여. 네, 마인크래프트 자 일 일차고요. 진짜 마인크래프트 아무것도 모르는 제가 마인크래프트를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계 이름 뭘로 할까? 이거 못 바꾸잖아. 한번 정하면은 한번 지을 때 제대로 지어야 할 것 같은데. 팔칠월드? 진심 통신사 이름 같음. 티월드 약간 이런 것 같아. 아, 바꿀 수 있어요? 그럼 통신사 가자. 난이도는 그냥 보통으로. 뉴비니까. 아, 쉬움은 너무 하남자야. 여러분들 하남자예요? 와, 진짜 shader 개이쁘다. 근데 뭔데 나 땅바닥에 박혀있어. 뭐지? 지금 마크 뉴비한테 이렇게 열악한 지형으로 시작해주는 거 뭡니까? 저에 대한 도전입니까 이거? 잠깐만, 여기서 일단 흙을 좀 가져가야겠다. 리세마라? 그런 거 없습니다. 상남자는 그냥 주어진 환경으로 플레이하는 거야. 어, 됐다. 어, 근데 나쁘지 않은데 시작부터? 약간 물 있는데 바로 앞에 있고 개 밑에 있긴 하지만
와, 여기서 흙을 캐서 올라갈 생각을 하네님 마크 쌉고수신 듯. 저랑 같이 하실래요?
응, 초보랑 안 해. 내가 아무리 마크를 몰라도 이건 안다고. 일단 나무를 캐서 나무 곡괭이, 나무 칼. 칼은 필요 없나? 아니, 도끼를 일단 만들어야 돼. 근데 브금 너무 시끄러움. 정신없어. 작업대를 먼저 만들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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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 실수. 아, 실수. 자, 제작대를 이렇게 만들어서, 자, 뉴비분들, 자, 강의해드릴게요. 자, 제작대를 이렇게 만들어서 어떻게 하냐. 제작대를 딱 설치를 합니다. 아까 이렇게 판자를 만든 거를 이렇게 딱 길쭉하게 딱딱 해주면 바로 이렇게 막대기가 나옵니다. 딱 이렇게 두 개 딱 두고 하면 곡괭이 완성. 두 개, 나무 판자 세 개, 도끼. 미쳤죠? 근데 마크 유튜버들은 원래 이렇게 심심하게 게임함? 브금 틀면 시끄러운데 브금 끄니까 너무 심심한데? 에, 모임! 야! 미쳤는데? 불과 물 그냥 나무 없는 게 없는 지형인데? 자, 이제 슬슬 돌을 좀 캐자. 돌, 돌을 캐서 석기시대. 게임 시작한 지 거의 오 분 만에 석기시대. 상당히 빨라요. 이게 고수. 고기는 용암에 구우면 됨. 제가 무슨 확대가린 줄 아세요? 제가 아무리 마크를 몰라도 그거는 알아요. 죄송한데. 아, 우고는 용암에 넣었어? 진짜 바보다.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지? 네, 농담. 네, 좀 무서운데? 벌써 들어가기? 아직 나 장비도 없는데 좀비들의 소굴로 들어가는 건 조금 너무 쫄보 마인드인가? 가자. 광산으로 가면은 바로 좋은 걸 또 얻을 수도 있는데 이걸 굳이 살짝 고민해볼까? 아직 나 식량도 없잖아. 맞아. 식량은 구해서 가야지. 근데 생각해보니까 지금 슬슬 해가 지는데? 잠깐만, 나 위, 위험한 거 아니, 아닌가?
상남자도 살아야지 상남자지 죽으면은 그냥 상남자 시체예요. 일단 살아남아야지 상남자지. 예. 제 아늑한 움집입니다. 분위기 좋은데요? 야, 밤하늘 봐라. 에이, 현실에서 이렇게 별 많은 하늘 볼 수 있어? 못 보잖아. 이게 메타버스야. 이쁘게 보여드릴게요. 딱 십자선도 다 없이 딱 이, 이 감성이야 이게. 해 얼마나 기다려야 되지? 밤 칠 분이라고요? 어어! 저, 저 싸가지 없는. 나이스. 달다. 어? 철! 야! 야, 바로 벌써부터 철을 얻는다고? 이 밑으로 쭉 파고 들어가 볼까? 여기가 나한테 좀 행운의 스페이스일 수도 있어. 일단 오늘의 목표는 다이아. 그 다음엔 뭘 해야 되지? 아, 맞아. 왼손 시스템 있지? 어어어. 야, 야, 세상 좋아졌어. 옛날 마크엔 이런 거 없었는데. 어! 야, 미지의 공간이다. 다. 어, 이거 뭐야? 어? Redstone 가루. 아, 이게 레스 아, 이게 redstone 가루. 이게 그 마인크래프트의 낭만이죠. Redstone으로 모시갱이 하는 거. 낭만 재료 얻었다. 저 낭만 재료. 야! 제가 말했죠. 다이아 금방 캔다고. 다이아 쉽다니까. 아, 진짜. 근데 고작 하나? 아, 너무 짠데? 어! 하... 마크 너무 쉽다. 아, 생각해보니까 나 침대 재료도 없구나. 그럼 지상 올라갔다 올까? 아니야, 나 침대 없으면은 저 불안장애 걸려요. 나, 나 침대 있어야 돼. 앉아서 팬텀 있어요. 그러니까 더더욱 침대를 빨리 구해와야죠. 언젠가는 맞닥뜨릴 놈인데 빨리 나가서 빨리 침대 구해와서 모시갱하는 게 낫다. 밤인 거야? 해가 뜨고 있는 거야? 와, 저기 사이코들 보여요? 자, 일단 침대 재료를 오지마. 침대 재료, 잠깐만, 나 여기 근데 길을 까먹을 것 같아서 좀 흔적을. 으이씨! 아, 아씨, 아, 너무 방심했네. 어? 양이다! 아니다, 내 침대다. 와, 한 방에 죽어. 와, 철도끼가 엄청 세구나. 어, 소고기도. 음, 한우가 최고죠. 어, 침대. 어, 침대 다 깼다 벌써. 적당히 공간 확보 한 다음에. 나이스. 야, 임시 거처 만들었다. 어, 요 정도 공간이면 딱 넉넉한 것 같은데? 좋은데? 일단 여기 다이아. 당장 필요 없지만 나중에 쓸 것들. 뭘 평생 여기서 살아요. 예, 그렇게 낭만 없는 사람 같이 보여요? 언젠간 여길 박차고 위로 나가서 금세 멋진 집을 지어 올릴 거야. 옆에 물소리 들린다. 어? 어?
금! 근데 금은 좀 구리지 않나? 없는 거보단 나으니까. 나이스. 좋아요. 어? 낭만! 낭만가루. 아! 아, 작업대를 왜 자꾸 나 두고 오니? 아, 아유, 가, 가서 만들고 오자. 가까우니까. 안 가까워. 맞아. 그냥 여기다 하나 떠해. 자, 낭만가루. 잠만. 헉, 가방에 넣어둔 철 하나도 없는데? 나무도 없는데? 나무 캐러 갑시다. 비가 오네요. 어, 어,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야, 야, 앞이 잘 안 보일 정도로 오는데? shader를 끄라고요? 그 무슨 낭만 없는 소리를. 이게 이 세계예요. shader를 적용한 이 세상이 이 세계 그 자체예요. 오, 잠깐만! 어, 어! 죽을래? 아, 아니. 아니, 아, 시프트 누르고 살펴본다는 걸 컨트롤 눌러가지고 그냥 이런 초보적인 실수를. 지금 다이아 나와도 못 캐. 철곡이 없어서. 와! 아니! 아, 야, 빨리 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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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개야 이거? 사이즈 한번 봐봐. 네 개? 어, 네 개 훌륭해요. 지금 견적이 사이즈가 장난이 아니야. 어, 적지 않은데? 어, 효자인데 이 정도면? 아, 얜 좀 이따 캐러 온다. 다이아 딱 기다려. 빨리 철곡 하나 만들고 오자. 어, 미쳤는데요. 어, 운수 좋은 날 한번 딱 죽어주니까 선물을 또 주시네. 얄팍한 게임이 아니라니까. 자, 서둘러 철을. 시간이 없어요. 지금 여기서. 야, 마크 고수 스킬. 야, 마크 고수 스킬이죠. 빨리 나와줘야지. 이거 눈치 없게 그냥. 아, 그치 그치. 아, 눈치 있는 녀석들. 아, 말하자마자 바로 어? 저 여기 있습니다. 아, 바로 어, 눈치 있어. 아, 달다. 나 다이아 내가 들고 있으면 불안장애에 걸려. 다이아 곡괭이 사치야. 철이면 충분해. 조심해 조심해. 항상 긴장하면서 거리 유지하면서 적당하게 사회적 거리를 유지해야 돼. 벽과도. 용암 근처에 다이아 많아요? 바로 뒤로 돌아갑니다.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어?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증발했는데? 이 도대체 나를 옥죄어오는 이 효과음은 도대체 무슨 소리예요? 사람 무섭게 만드는 이 소리. 개 못한다고요? 제가 다이아 몇 개 캤는지 아시면은 깜짝 놀라실 텐데. 슬슬 다이아가 나를 부르고 있는데.
음, 자갈이었고요. 돌을 좀 더 재밌게 캐보라고요? 낭만 숟가락님 지금 당장 방송 켜서 한번 돌 캐보세요. 제가 배우게. 어, 보고 바로 즉석에서 배울 수 있도록. 다이아 다이아 맛있는 거 주나요? 맛있는 거 주나요? 일단 맛있는 거 먹고요. 아, 방금도 헷갈려서 컨트롤 누르고 앞에 달려갈 뻔했어요. 그냥 달려라 하니 용암 다이빙 또 할 뻔했어요. 와, 열네 개. 올라가자 이제. 굳이 여기 더 있을 필요가 없다. 철, 철. 음, 이하얀 밥이죠? 근데 너무 많다. 친구 너무 많이 데려오는데? 비열하게. <laughs> 아, 아, hi. 아! 아, 무수히 많은 팬들. 야, 일단 런해, 런. 아, 진짜 이거 빡세네. 어, 팬미팅 왔다. 아오, 진짜 사인 안 해요. 아, 아, 또 있어? 아, 뭐 웨이팅까지 있어? 어우, 야! 아니, 몇 명임? <laughs> 아니, 야! 와, 나 인기 개 많은데? 아, 개운하다 진짜로. 약간 숨통이 트이는 느낌인데? 어, 숨통이 뻥 뚫린다. 와, 이거다. 야, 이거 노래 하나 딱 들어줘야 된다. 이거 안 된다. 이지랄하면서 옆으로 개걸음하다가 떨어지면은 개꿀잼. 음, 정면 보고 가자. 어? 잠깐만, 이거 벌꿀 가져갈까? 응, 너희 집 삭제. 어, 야, 잠깐만. 야, 야, 독, 독, 독. 어, 어, 잠깐만. 만만하게 볼 친구들이 아니었잖아. 어, 쉣. 야, 이 마크 감성 죽이는데. 마을 멸종이, 인류가 멸종한 세상인가 여기? 마을이 없어요. 음, 열심히 찾아봅시다. 나오겠죠 뭐 이렇게. 이게 낭만이야 얘들아. 진심 이렇게 돌아다녔는데 진짜 마을 하나 없는 거 실화? 몰카 아님? 야, 진짜 이거 마을 없는데 여태까지 찾은 거면 그것 또한 레전드인데. 어! 마을이다! 야, 사람 냄새 난다 야. 야! 야, 드디어 드디어 와. 아, 드디어 왔다. 마을이 있네. 오케이, 아무튼 오늘 다이아 열네 개의 수확과 예, 또 수많은 예, 자원들을 또 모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마을까지 찾았고 다음에는 집을 짓던가 아니면 또 농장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봅시다. 알아가는 재미가 있네 확실히. 뭐 딱히 할 말은 없고 설 연휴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